네.
전과자나 흥신소, 심부름센터도 지금 자격을 하고 교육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日本の場合は昔から浮気調査が第一です。それを合わせてだいたい8割程度が日本の。
안녕하십니까. 오늘 모두의 탐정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습니다. 전 일본 종합조사업협회 마스모토 회장님과 야마다 사토시 부회장님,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큰 탐정업계 또는 협회 거두시죠. 하금석 한국공인탐정협회 회장님 세 분을 모시고 일본 탐정과 관련된 특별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좀 많은 얘기를 좀 들어야 되는데요. 회장님들 모시고 일본의 현재 탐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또 우리나라하고 또 비교되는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일본 탐정과 우리나라 탐정이 어떻게 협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 관련된 질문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회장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마스모토 회장님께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전일본 종합조사업협회가 탐정에서 어떤 협회 업무를 하고 계신지요?
協会設立して6年目になります。はい、現在会員数は71名おります。日本の中では1、2を争う、協会組織であります。我々の協会の目的というのは、あくまでも適正な探偵業務というのを行って、国民のいわゆる権利、それから名誉、そういったものの保護に当たりながら探偵業務を適正に行うという指導を行いながら会員を増やしているというのが、この業界の目的であります。
마스모토 회장님은 탐정 쪽에 어떠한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 얼마나 활동 오래 하셨는지요?
私は北海道警察官外事部というところに所属してまして、22年間在籍し退職しまして、その後知人の紹介があって、その日本調査業協会というところに所属し、そこでは教育関係とか、それから副会長までやりまして、その後私も探偵業を25年やって、今は十数年になりますけども、業界のためにということで探偵業を辞めまして、自分の知識とかそういったノウハウをもとにですね、特別講師なりそういったような法律関係のことについて指導教育している、若干めっちゃかなあれでございますけども、そんなような。
야마다 사토시 부회장님께서는 탐정협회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요. 주로 협회에서 하시는 업무가 어떤 업무가 주로 많으실까요?
私は全日本総合調査業協会の副会長をやっておりますけれども、その中で会員の募集等であったりとか、あと社会的な地位を世間一般的に知らせるために活動を行っております。でまた1年に2、3回ほどの研修会を実施して、会員の教育などを実施も行っております。
그럼 오늘 한국의 대표로 이제 우리 PIA라고 약칭으로 불리고 있는데 PIA가 더 유명하죠. 한국공인탐정협회 하금석 회장님 모셨는데, 회장님께서 하고 계신 지금 뭐 협회 사업 분야나 또는 탐정들 양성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분들 이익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저희 협회는 1999년도 하순봉일 공인탐정법 입법 추진 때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탐정 분야에 대한 학술 연구 개발 교육 전문 인력을 양성을 해오고 있는 한국공인탐정협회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래도 대한민국에서는 우리 PIA 탐정사가 가장 오랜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우리 회원들이 대부분이 이제 군, 경찰, 수사조사 전문가들이나 국정원 다양한 분야에 전문 종사하신 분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지금 또 우리 협회에서는 국회 공인탐정법 입법 추진을 지금 20년째 진행을 하고 있고, 빠른 시일 내에 이제 관리 법령을 만들어서 한국 탐정시장의 무질서한 자격이나 교육이나 아니면 협회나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빨리 정리정돈을 좀 해서 정의와 국제화 시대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회장님, 제가 오늘 특별하게 그 일본 탐정협회 회장님, 부회장님 모시고 인터뷰를 하잖아요. 어떤 기회로 이 회장님들하고 알게 되신 거예요?
예, 저희 협회는 뭐 오래 전부터 뭐 일본뿐만이 아니고 호주, 미국, 필리핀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원들이 우리나라 항무지에서 탐정 학술 연구 개발을 하다 보니까 선진국가의 전문적인 제도나 지식을 영입을 할 수밖에 없다가 보니까 저희 협회에서 매년 일본 탐정 연수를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일반 조사협회와 업무 제휴 협약을 통해 가지고 이번에 이제 일본 종합조사협회에서 우리 한국 PIA 탐정 자격 취득을 위한 연수교육차 지금 왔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일본의 탐정제도 발전을 위해서 서로 교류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츠모토 회장님께 좀 짧게 여쭤보겠는데요. 현재 최근에 일본에서 탐정들이 가장 많이 하는 대표적인 업무 하나만 하시면 뭐가 있을까요?
はい、日本の場合は昔から浮気調査が第一です。大体浮気調査というのは約6割ぐらいが浮気調査ですね。浮気と一番多いのは家出人です。これで約6割のがなっております。その後にはですね、あとは結婚調査というのがございまして、それを合わせて大体8割程度が日本の特殊な依頼の事項です。
우리나라도 최근에 혼인 관련해서 배우자 될 사람을 조사 의뢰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일본에서 회장님 그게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나 봐요.
いや、そうとは言えないです。結婚調査も個人情報保護法という日本の法律にかかるもんですから、詐欺まがいの、かかったような結婚調査というのはたまにあるぐらいで、それほど多いもんではないです。昔は多かったです。
한국에서는요, 회장님, 이런 그 혼인 관련해서 그 약간 이제 이번에 누구 유명한 체육계 스타 사건도 있었잖아요. 그런 조사 사례도 있나요, 회장님?
많이 있죠. 한국 같은 경우에도 결혼 대상자에 대해서 전에 과거의 병이나 또 이런 복잡한 관계가 있었나 이런 부분을 뭐 지금도 해외에서 우리 한국 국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부모가 그 자식에 대해서 과거 기록이나 이런 조사를 국제 결혼 조사도 많이 있고 또 국제뿐만이 아니고 국내에서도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사실관계 조사를 확인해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그 회장님 개인정보보호법에 저촉 안 되는 선에는 평판조회 쪽, 예, 평판조회만 하시는 거죠?
저촉이 안 되는 범위에서 탐문을 해가지고 평판을 해서 조사하는 거죠. 그렇죠.
네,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사토시 부회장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게요. 일본 탐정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자격을 취득하나요?
探偵という仕事に憧れて、職を選ぶ方もおりますし、実際依頼人になったことがあって、その、仕事ぶりに感銘を受けて、職業に志すという方もいらっしゃいます。
그럼 부회장님 하나만 더 여쭤보는데 그 자격증은 어떤 과정으로 따게 돼 있나요?
日本の資格は届け出制になっていて、届け出をすれば誰でも探偵になることができます。ただ、過去に犯罪者であったり反社会勢力であったりした場合は許可が下りませんので、探偵をすることはできません。
사장님께 또 여쭤보는데 우리나라는 또 이렇게 자격 취득 과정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예, 우리나라는 현재 자격기본법에 가지고 민간 자격 등록제로 되어 있는데, 저희 PIA 같은 경우에는 물론 탐정 분야에 대해서 뭐 가장 오래됐죠.
아, 예. 네.
협회도 그렇고 자격증도 2009-1호로 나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경찰청이나 주무관청에서 우리나라에 아직 법이 없다 보니까 좀 유사 자격증을 워낙 지금 많이 등록이 돼 가지고 지금 탐정협회나 탐정 자격증이 너무 남발되고 있어서 빠른 시일 내에 이 탐정 자격의 부적격자를 걸러낼 수 있는 자격 제도가 제도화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장님도 아까 일본 부회장님 말씀하신 식으로 뭐 전과조회나 신용조회나 뭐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당연히 탐정이 되려면은 예를 들어서 검치산자, 전과자, 성범죄자, 이 탐정의 결격 사유가 되는 사람들은 들을 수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은 등록 민간 자격이다 보니까 전과자나 흥신소, 심부름센터도 지금 자격을 하고 교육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탐정 이 시장이 굉장히 혼탁해지지 않을까 우려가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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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회장님께 다시 한번 여쭤보는데요. 일본 탐정이 법률로서 못하는 제약되는 어떤 행동이나 활동이 있을까요?
もちろんあります。
그럼 어떤 유형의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이 있을까요?
それは探偵業法という法律の中に載っております。まずこれは規制法です。探偵業法は規制法でありまして、まず違反というものについては、探偵業者が探偵業務を行うにあたっては、相手に対しての対象者及びその第三者に対しても迷惑な行為をやってはいけないという規制がございます。実施の原則というのと、途中で犯罪に関わったとなればやめなさいという規制というのが大きな2つとして載っております。
그러면 그 하 회장님께 거꾸로 여쭤보는데, 일본은 민폐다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탐정도 있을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동일하죠. 개인정보를 유출을 해도 안 되는 거고, 사생활을 침해해도 안 되는 거고, 또 요즘 뭐 스토커법이 있어가지고 스토커로 해서도 안 되고, 이런 이제 통신비밀보호법, 이런 우리나라 현재 타 법률에서 규제하고 있는 부분은 한국 탐정이 지금 활동을 할 수가 없고요.
예. 네. 그렇죠. 네. 네. 네.
현행 법률이 허용하는 범위에서만 탐정조사 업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장님이 보시기에는 민폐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게 되게 광범위한 거네요. 일본에서 나와 있는 거는요.
일본도 제가 교육을 받아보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네.
일본도 사생활을 침해해서도 안 되고 사실관계만 확인을 해야지 우리나라 별 차이는 없고, 단지 우리나라 일본은 그래도 탐정 신고제로 하는 탐정 관련 적정화에 관한 법률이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있죠. 법이 있죠.
일본은. 근데 우리나라는 그것도 없어요.
네.
뭐 자격 부적격자를 걸러내는 거라든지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무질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이거는 제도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관리 감독이 정부 차원에서 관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